음.
여기 이제 최재형은 김건희 여사에게 접근해 반드시 요건 수사해야 돼. 이놈은 수사해야 돼.
음.
이거는 이게 무슨 법입니까?
음.
우리 저기 황 장로님.
아니, 보안법이지. 일단은 첫 번째는 바로.
무슨
뭐에 걸려드는 거예요, 저 사람?
아니, 보안법에 딱 첫 번째는
보안법?
저는 뭐 <laughs>
보안법이야.
어, 그거는 저,
<laughs> 넘겨, 넘겨서 보세요.
아니
넘겨서. 이 사람 보세요.
어,
지금 뭐 하는가 봐.
목사가
뭐요?
목사가.
어?
목사가 지금 뭐 하는가 보세요, 지금.
어, 아, 이제 스님으로 전향하려고 그러는 거야?
<laughs> 저 사람이 무슨 목사냐고요.
기가 막히네 참. 아, 아니,
그래.
아니, 저 사람 안수준 교단은 어디요?
어? 여, 저희가
어?
아니, 아니,
안양대학이니까.
어, 어, 어,
안수는 뭐 미국에서 봤는지 모르지만은 이게요 대한신학 나왔대 또.
어.
아이 나 정말 나 정말
대한신학교 점검해봐야 되겠네.
아이 나 정말 나 참 기가 막혀서 정말
어? 어.
아니, 예,
아니, 아니, 근데 저 손이 예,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기도하거든요.
예.
이거는 완전히 절, 절식이네, 저까지. 어, 어, 어.
그러니까요.
아니 그 평신도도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절에 가서 저렇게 저 합장을 합니까? 이건 저 국정농단이 아니라 종정농단인데요.
그러니까,
참.
간첩이야 저놈은.
그러니까 저분은 신앙이 아닌 거예요.
어, 맞아.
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라를 계속 혼란에 빠뜨리고 이렇게 범법을 저지르면서 언론을 하는데.